창세기 19장, 창세기 19장 10절 말씀부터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19장 10절부터 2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19장 10절부터 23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 문을 닫고 문 밖에 무리를 대소를 막론하고 그 눈을 어둡게 하니 그들이 문을 찾느라고 헤매였더라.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이 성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다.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일에도 내 소원을 들었은즉 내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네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에 해가 돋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소돔 고모라 성을 이제 심판하시기 전에 롯의 가족을 하나님이 이제 구원하시고 또 그 가족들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이 음란의 타락에 빠져있는 소돔 고모라 성읍이 사람들의 눈을 멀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들이 아무것도 볼 수 없도록 주의 천사가 눈을 멀게 하셨는데, 열왕기상 6장 18절 말씀에도 보면은 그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에워싸고 공격하고 하려고 했을 때에 엘리사도 하나님의 그 권능을 통해서 그들의 눈을 멀게 하여 그들을 다 죽일 수 있었지만 성읍 바깥으로 이끌어내고 평안히 살려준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의 삶에 때로는 이 기적을 베푸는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천사의 도움을 받거나 또 하나님의 희귀한 보호하심을 받는 때도 많이 있습니다. 이 구전에 의하면은 예수님께서 부모님과 함께 도망할 때, 어렸을 때 로마의 군대가 쫓아오고 있었는데 동굴에 들어가서 숨었다고 해요. 근데 거기에도 이제 예수님을 잡으러 쫓아오는 그런 군대를 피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거미줄을 동굴에 잔뜩 치게 하셔서 이 군대가, 이 거미줄이 쳐 있는 곳은 사람이 들어가지 않은 곳이다. 그래서 그 안을 수색하지 않았다고 그런 구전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사울왕을 갑자기 이 배가 아파서 이 대변이 마렵게 하신 것도 그 하나님의 역사예요. 동굴에 숨어있던 다윗이 사울왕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근데 사울이 밝은 곳을 향해서 앉아서 이를 볼 때 그렇게 배 아프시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어떤 기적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항상 살고 은혜 안에 머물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기적을 베풀어 주실 때도 있어요. 우리 교통사고로부터 하나님 보호해 주시기도 하시고 또 사람에게 사기당하지 않게 하시고 큰 사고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한국에서 그 천호동의 버스가 그 성수대교가 무너졌을 때 그 버스에 탔던 우리 교회 청년 누나들을 하나님이 그 전정정거장에서 학생 아침 출근 시간이었는데 탔는데 밀려 내렸어요. 그 장로님의 딸인데 버스를 탔는데 너무 많은 학생이 타가지고 성수대교 전에서 뒷문으로 밀려 내렸어요. 근데 그 버스가 추락해서 그 학생들이 성수대교에서 다 죽었어요. 그 장로님과 권사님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셨으면 죽을 뻔한 인생도 그 성수대교 사건에서 탔는데 밀려 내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우리가 은혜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 사랑하고 내가 사명을 위해서 사는 유익이 무엇이냐라고 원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아무런 변화가 없고 도우심 뭐가 없는 것 같아도 이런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이 은혜 생활하는 성도를 건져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소돔 고모라성을 지금 멸망시키실 때에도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롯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롯의 가정을 그 땅을 엎어 심판하시는 때에 롯의 가족을 구원해 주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 중에도 사위들은 결혼할 예정 약혼자들이었던 두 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기고 그 구원의 반열에 이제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12절로 23절에 보면은 이 두 천사가 너무 급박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지금 진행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너무 지체하고 있었어요. 왜 지체를 했냐면은 그 두 사위들은 농담쯤으로 여기고 전혀 하나님의 심판을 믿지 않았고, 또 롯과 아내와 딸들은 그 집에 있는 가산을 챙기느라고 아주 지체를 했습니다. 그때에 천사들이 롯과 아내와 두 딸의 손을 이끌고 성 밖으로 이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그들을 끌어내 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 멸망이 지금 임한다는데 재산을 챙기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빨리 임박했는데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재산과 물건을 챙기느라고 잘못하면 그들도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들의 손을 잡고 그 성 밖으로 그들을 이끌어냈어요. 하나님이 바울에게도 그러셨고 베드로에게도 그러셨고 그들이 쇠사슬에 묶여 옥에서 갇혀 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천사가 나타나서 그들을 감옥 바깥으로 이끌어내는 기적도 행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이끌어내면서 빨리 높은 산으로 올라가라. 산에 올라가야 피할 수 있다.
그리고 뒤돌아보지 말고 산 아래에 있는 들에 머물러 있지 말라. 높은 산 꼭대기로 올라가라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때 롯이 우리가 저 높은 산에 올라가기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이 너무 급하고 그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중간에 요 옆에 가까운 소알이라는 지역, 이 소알은 이 작다라는 의미예요. 그 옆에 마을로 도망할 수 있게 좀 해주십시오. 그때 허락을 해 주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을 하시는 중에도 그들에게 이와 같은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24절로 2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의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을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였더라. 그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여기 하나님께서 뒤돌아보지 말고 머물러 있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롯의 아내는 그 소돔 고모라 성을 뒤돌아봤어요. 그 뒤돌아본다는 것은 아직 거기에 마음이 있고 또 미련이 남아있다라는 의미겠죠. 이것도 구전에 의하면은 그 소돔 고모라 성에 그때 당시에 유황비가 내려왔다라고 해요. 유황비라는 것은 이 불 우박과 같은 그런 유황비가 내려왔는데 그 땅의 죄가 얼마나 부패했으면 그 유황비로 인해서 여기 본문에 보면은 뒤집어 엎었다라는 표현이 두 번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유황 불못이 그 유황불이 그 땅을 완전히 불태워버리고 그 땅 흙 바탕까지도 깊이 불태웠기 때문에 그곳이 사해바다가 되었다라는 그런 그 구전 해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해바다는 그 해수면보다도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여러 가지 유황이나 화학 물질들이 아주 가득 차 있는 그 바다예요. 그래서 그 사해 바다에 저는 가보진 않았지만 그 동영상들을 보면은 튜브 없이 그냥 몸이 둥둥 뜰 정도로 그만큼 부력이 강한, 그리고 그 소돔 고모라 성에는 이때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었던 것 같은 그러한 소금의 기둥들이 지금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워낙에 그 화학 물질들이 많이 쏟아져 내렸기 때문에, 그리고 땅을 해수면보다도 아주 깊이 파여졌기 때문에 모든 물질들이 그 바다로 흘러들여서 그 사해바다가 되었다라고 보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이 미련을 두고 또 세상의 마음을 두고 그것의 멸망을 아쉬워했던, 죄로 인하여 멸망받는 그들의 죄값으로 멸망받는 그 멸망을 아쉬워했던 롯은 결국 뒤돌아보았기 때문에 이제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롯 그리고 두 딸들은 이제 소알 땅으로 도망친 이후에 그곳에서 멀리서 또 얼마나 뜨거운 것이 내려왔으면 그 옹기가마라는 것은 우리가 도자기를 구울 때 장작불을 산더미처럼 집어넣고 피우면 거기서 연기가 아주 하얀 연기가 엄청나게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그 소돔과 고모라가 멀리서 그 옹기 가마가 태워지는 것과 같은 연기가 얼마나 유황의 불이 강하게 그곳을 파헤쳤으면 뒤집어 엎은 것이죠. 완전히 파서 뒤집어 엎어버리신 것이죠. 그래서 그 땅이 그와 같은 심판을 받는 것을 보고 롯이 그 두 딸과 함께 겨우 이제 구원을 받았습니다. 30절로 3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 낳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이 소알 땅을 롯에게 주셨고 또 아브라함과 함께 거주할 기회를 주셨는데 롯이 하나님의 심판이 무서워서 소알 땅에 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동굴에 들어가서 두 딸과 함께 거주를 하였는데 이 소알 땅은 오늘날 신약시대에는 교회와 같은 곳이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 나 혼자는 살 수가 없어요. 우리가 나 혼자 신앙생활 하면은 늘 죄를 짓기가 쉽고 마귀의 유혹을 받기가 쉬워요. 그리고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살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피를 흘리시고 값주고 교회를 세워주셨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함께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며 영적으로 동반자가 되어 된 성도들과 함께 죄와 싸우고 또 육체의 정욕을 도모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가라고 교회를 주셨어요. 그런데 이 롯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동굴에 들어가서 두 딸들과 생활하다가 그 두 딸들이 소돔 고모라에서 배운 것이 음란이요. 소돔 고모라 성에서 보고 듣고 배운 것이 이 세상적이고 정욕적인 이 죄 짓는 것만 듣고 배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녀들을 양육할 때 참 환경이 중요해요. 우리가 그 죄를 짓는 먹고 마시는 장소에서 살게 되면 부모의 행동이 죄로 치우치고 자녀들도 죄를 짓는 것을 듣고 보고 배워요. 저희 둘째 아이도 그 백인들이 주로 보내는 그 사립학교나 이런 학교에 다니는 이렇게 친구들 만나고 그런 거 보면은 <coughs> 부모님들이 대마초를 피우고 아무데나 던져놓으니까 애들이 호기심에 그걸 주워다 갖다 학교 가서 피는, 화장실 와서 피고 총을 여기저기 갖다 놓고 다니니까 열쇠를 잠그지도 않고 놔두니까 애들이 그거 심심하면 열어서 갖고 오고 자기 위협하는 애들 있으면 학교 와서 칼 들고 총 들고 위협하고, 그게 결국은 부모의 탓이라는 걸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미국이 그거를 회개해야 돼요. 그러면서 자녀들이 말씀대로 잘 크기를 나간다는 것은 그거는 이율배반적인 행동. 부모들이 먼저 죄를 버려야, 부모들이 먼저 회개하고 깨져야 미국의 학교가 살고 자녀가 사는 거예요. 그거를 못하면 미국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말씀 순종하는 것처럼 경건한 것처럼 보이는데 집에 가면은 전혀 그렇지 않은 이율배반적인 말과 행동을 하니까 자녀들이 교회 안 나오는 이유는 이건 뭐 한인, 백인, 흑인 할 거 없이 왜 부모들의 행동이 교회와 집에서 다르냐. 교회에서는 거짓말하지 말라 그러는데 장사할 때 속여 먹고 사기치고 편취하는 부모들의 돈이라면은 무슨 짓이라도 하는 부모의 행동을 보면서 자녀들이 무슨 말씀과 계명을 배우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돔 고모라 성에서 이러한 음란한 짓을 그 두 딸들이 항상 보고 듣고 배우는 것이 말도 욕도 문화도 그러한 음란한 문화 속에 살다 보니까 제대로 말씀 교육을 배운 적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말씀대로 부모를 섬기고 가정을 세워야 나가는지를 부모님도 말씀대로 안 살고 교회도 그걸 안 가르치고 본을 보이지 못하니까 자녀들이 이러한 근친상간의 죄가 후손을 낳기 위해서도 괜찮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 롯의 두 딸들의 생각이 그만큼 죄에 오염되어져 가지고 죄인지 아닌지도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판단력이 흐려지고 아버지를 술 취하게 해서 근친상간으로 두 자녀들을 낳게 하는, 그리고 결국은 그 두 모압과 암몬이라는 사람들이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을 성경에 보면은 얼마나 많이 핍박을 합니까? 구원운동에 얼마나 엄청난 방해를 주는 민족들의 조상들이 되었습니까? 결국은 하나님 뜻을 방해하는 자녀들이 태어나서 하나님에게 결국은 심판받고 멸망당하는 자들이 이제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과 타협하는 것은 의인으로서 성도로서 그 종말이 참 비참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룻기에 나오는 그 장인 장모도 흉년이 들었다고 타국으로 이민 가가지고 다 잊어버리고 다 상실하고 결국은 망하게 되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룻을 통해서 보아스를 만나게 하시고 그 이방인 가운데에서 실패하려 했지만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의 한 사람이 거기서 태어나게 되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잖아요. 탕자의 비유도 보세요. 그 아버지는 사실은 두 아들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아버지 재산 주십시오. 죽기 전에 내가 그거 다 써야 되겠습니다. 재산을 줬더니 가서 다 간음하고 노름하고 탕진하다가 집에 돌아왔는데 그 다른 아들도 아버지를 원망하고 그 탕자와 같은 경우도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가 그렇게 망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롯에게 소알 땅을 피난처로 주셨는데 주신 것처럼 오늘날 성도에게도 이 교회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피난처로, 영적인 피난처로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 생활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피하고 우리 주 예수의 재림을 예비하는 함께 믿음 생활하는 그러한 소알 땅과 같은 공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아시고, 롯도 그 소알 땅에 거해서 아브라함과 함께 살아갔으면, 그리고 하나님의 교훈을 받았으면 이런 이 부도덕한 일을 하지 않게 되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서 교회 떠나고 말씀 떠나서 혼자서 내가 스스로 뭘 잘해보겠다 하나님 앞에서, 그거는 절대로 잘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고 항상 이 교회 생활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을 여러분 꼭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암몬 족속은 요단강 동쪽, 그러니까 요단강이 이렇게 길쭉하게 북에서 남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경계선과 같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 갈릴리 바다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요단강이 동쪽에 암몬 족속이 살고 있었고, 그리고 이 모압 족속은 사해 바다 이 북동쪽에 민수기 21장 24절 말씀에 보면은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죄로 인해서 태어난 암몬과 모압 족속이 이스라엘의 구원운동을 크게 방해하는 역사를 우리가 민수기를 통해서 또 신명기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은혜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항상 구원을 베풀어 주신다. 우리가 그 보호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이 소알 땅과 같은 교회는 우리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우리 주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러한 피난처와 같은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분 시험 드시는 일들이 있거나 마음 상하는 일이 있으실지라도 이 교회 생활을 여러분 떠나지 마시고 이 안에서 서로 이 accountability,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와 영적인 위로와 동반자가 되어주시는 그런 우리 덴버 시온 장로교회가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멘.